네, 안녕하세요. 큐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이십이 번 문제. 예, 탁. 하나, 둘, 셋, 넷. 네 토막 예쁘게 잘리고요. 여기 on the other hand, 반면에 라는 말, so, 그래서 라는 말이 탁 나와요. 그래서 누가 봐도 순서 문제 내면 좋겠죠. <laughs> 근데 그렇게 내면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우리 모두 다 맞추기 때문에 네, 뭐 안 나올 것 같아요. 그죠? 그래도 알고는 있어야겠지. 아, 저는 이 친구 단어 문제, 단어를 바꿔서 내면 되게 난이도가 올라간다 생각을 하고요. 음, 어법도 충분히 나올 수 있고 빈칸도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십이 번 꼼꼼하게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가보죠. A recent study from Carnegie Mellon University in Pittsburgh called When Too Much of a Good Thing May Be Bad indicates that classrooms with too much decoration are a source of distraction for young children and directly affect their cognitive performance. 아우, 지금 음, 근데 사운드가 지금 좀 별로 안 좋아요. 그 에어컨에 그 물을 빨아들이는 저 장치가 지금 작동 중이네. 상당히 걸거치지만 어, 이런 방해에도 불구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연구야. 그 학교 이름이 좀 여러분 웃기죠? Carnegie Mellon University인데 엄청 명문대학이에요. 여기 어, 대학에서의 한 연구가 한 다음에 여러분 잘 봐야 되는 게 연구가 불렀다. <laughs> 이게 서술어로 쓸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제가 이거 오늘 수업에서 어떻게 설명했냐면 주어가 앞에 뭐 study라는 건 다 아는데 여러분들 서술어를 쓸 때 이렇게 한 번 쉰 다음에 서술어를 쓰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왜요? 왜 쉬어요? 갑자기 막 숨이 막 호흡이 막 곤란해요? <laughs> 그래서 쉬어요? 그런 거 아니죠. 그래서 여기 만약에 동사처럼 생긴 친구가 나와도 이런 모습에서 나와도 음, 넌 동사는 아니겠다라고 여러분이 경험칙에 근거해서 경험 법칙에 근거해서 판단해 줘야 돼. 아, 너는 past participle 과거 분사구나. 그래서 수동의 뜻으로 파악을 하고서 쉼표 닫고 여기 동사. 그래서 둘은 무슨 연애? 장거리 연애하고 있구나라는 걸 확인해야 돼. 선생님이 이런 얘기를 왜 할까? 왜 할까? 그쵸? 여기 멀리 있는 주어랑 멀리 떨어진 동사는 반드시 반드시 수일치 요거 체크해 줘야 되거든. 그렇지? <laughs> 여기에 이제 called는 뭐뭐라 불리는데 라고 해석해주면 돼. 분사구문이고 추가 정보 부연 설명해 주는 거야. 알겠지? 요거 여러분 이제 어, 오프라인에서 수업 받은 친구들은 다 교재에 필기가 돼 있을 거예요. 일로 와요.
최근 연구가 쉼표 쉼표 사이에 예쁘게 괄호 넣어놓고요. called 이렇게 불리는데, 즉 이 연구의 제목이 이거야. 어, too much of a good thing. 좋은 일, 너무 많은 좋은 일이 may be bad. 나쁠 수도 있어. 다다익선이 아니야. 많은 많아가지고 나쁠 수도 있어. 과유불급이야. <laughs> 라는 그렇게 불리는 연구가 indicate 어, <laughs> 진짜 가리킨다. 그리고 여러분 이게 가리킨다, 표시하다라는 말도 여러분 소통 관련된 동사죠. 뭐뭐라고 말하다 이런 거랑 똑같은 거야. 그지? 그래서 여기에는 그 유명하신 접속사 주어 동사 또 나오는 거야. 그지? 예, 접속사 주어 동사. 그래서 여기 여기 접속사 that에 해당하는 주어는 classrooms예요. 주어 맞고요. 여러분들 서술어가 그래서 보세요. is가 아니죠. are죠. 이게 decoration 주어 아니에요. 이 that절에서는 that절 속에서는요. 주어가 classrooms with too much decoration. 너무 많은 장식이 달린 교실들이 주어라서 are 해야 돼요. is 하시면 안 돼요. Are a source of that distraction. 여기 네모치고 여러분들 여기 조심해. 빈칸 추론 대비하세요 라고 예쁘게 음, 본인이 할 수 있는 가장 예쁜 표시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죠? 이게 distraction. 사실 앞지문에서 distraction 했어요. 그죠? 이렇게 주의를 딴 데로 끄는 거야. 그래서 주의 산만의 원인이 된다. 그런 거지. 아, 그러니까 초등학교, 중학교 교실 벽에 막 이것저것 많이 붙어 있으면 애들이 공부를 못 한다는 거야. 그지? 어린애들에게. 그리고 여러분 아직 안 끝났습니다. 그리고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directly affect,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친다. 얘 누구랑 짝이야? are 하고 짝이죠. Their cognitive, cognitive 단어 어려워요. 인지의, performance 성과, 수행 능력, 즉 사고 능력이죠. 애들이 멍해진다는 얘기야. 응. 가 보자. 제가 이거 어떻게 출제된다고요? 순서로 나오면 고맙긴 한데 순서 말고 어법 문제로 출제될 거를 가정하고 공부하라고 했어요. 봅시다. 처음에 시작인데 우리 아니, be도 불편한데 be <laughs> 이렇게 나왔어. 그치? 예, 그러면 이 친구가 봐봐. 예쁘게 이렇게 아이엔지로 시작하니까 혹시 너 주어니 아니니 한번 생각을 해봐요. 근데 아니라는 게 금방 나타나. 왜? 뒤에 쉼표하고 이렇게 커플 완성이 돼 있으니까 아, 얘는 분사구문이구나 이렇게 어, 하시면 돼요. 분사구문이에요. 그리고 여기 여러분들 being pp 이렇게 나올 때는 이 친구가 이렇게 생략돼도 괜찮아. 딱히 뜻이 없으니까. 그죠?
그래서 visually, 시각적으로 overstimulated, 시각적으로 과하게 자극을 하면이 아니야. 받으면이야. 왜 받아? 아이들은 받죠. 여기 있는 애가 과, 어, 과하게 자극을 주는 게 아니라 자극을 받죠. 시각적으로. 다시 말해 주변에 오만 가지 볼 것들이 있으면 이런 뜻이죠. 여기선 being은 생략해도 좋다죠. 요거, 요거가 어, 분사구문의 과거 분사 역할을 하니까, 그죠? 시각적으로 과하게 자극을 받으면 아이들은요 have a great deal of difficulty. 여기 한 번에 가보자. Have a difficulty래요. Have a difficulty. 어려움을 겪다, 즉 힘들어하다, 고생하다인데 여러분 a great deal, a great deal, a great deal은 very much의 뜻이야. 알겠죠? 어, 엄청난 거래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돼요. 엄청 힘들어해요. 뭐 하는데? ing 하는데 여기 예쁘게 별표. 그래서 어디선가 들어본 적 있을 거야. Have difficulty ing, have difficulty ing, ing 하느라 고생을 하다 이런 또 여기 다른 거 쓰시면 틀려요. 이거 꼭 써야 돼. 음. 그리고 end up 결국 with 뭐뭐로 끝나다. 그죠? End up with 하면 결국 뭐뭐로 끝나다. 결국 뭐뭐를 갖고 끝나다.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결국 더 나쁜 학업적인 성과, 다시 말해 더 나쁜 성적을 갖게 돼요. 이런 얘기예요. 제가 여러분 수업 시간에 뭐라 그랬죠? 여러분이 이 대목을 시험으로 낸다면 어떻게 내면 가장 많이 틀릴까요? 라고 했을 때 여러분이 보통 여기를 찝어줬어요. 요거 아이엔지요. 그치? <laughs> 그걸 맞아, 그것도. 그리고 이제 여기도 찝을 수 있는데 여러분 세 번째. 학생들을 더 뒤통수 칠 수 있는 건 바로 뭐냐면요. 여기 은근슬쩍 엔딩으로 싹 해놓잖아요. 해석을 정확히 못하는 친구는 이게 틀렸는지 안 틀렸는지 몰라요. 왜? 학생들 머릿속에 and니까 앞에 뒤에 모습 똑같이 써야지 이렇게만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아. 일차원적으로. 해석을 해보면 아니라는 걸 알거든. 여러분 이게 만약에 and면 무슨 뜻이 되냐면 나쁜 성적을 가지는 게 어려움을 겪는다. 무슨 소리야? 나쁜 성적을 안, 나쁜 성적을 갖는 게 어려우면 참 좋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 친구는 얘랑 병렬이 아니에요. 얘랑 병렬이라고. 해석상 집중하는데 힘들다. 결국 나쁜 성적을 갖다. 이 둘이 나란한 거야. 됐어요? 무슨 말인지? 그치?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그냥 어 해석 잘 된다고 넘어가면 내신을 정복할 수는 없어. 어떻게 이런 애들 변형할까? 가까이 붙어 있는데 형태가 다르네. 아, 이거 변형시키면 학생들 낚을 수 있겠구나. 이런 눈이 있어야 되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내신 수업을 제대로 들은 애랑 내신 수업을 개뿔도 모르는 애랑 차이는 이런 거야. 이런 걸 볼 수 있느냐 없느냐. 갑니다. On the other hand. 반면에 말이야. 반면에.
If there is not much decoration on a classroom walls, 그지? 교실 벽에 not much decoration이래요. 그러니까 장식이 많이 없으면 좋아요 이런 말 나오겠지, 그지? 없으면 the children are less, less, 그러니까 덜 distracted 됩니다. 그죠? distract는 사람들의 시선을 엉뚱한 데로 끌고 가다예요. 아이들이 엉뚱한 데로 끌고 가는 게 아니라 끌려가는 거죠. 시선이 끌려가는 거죠. 그래서 수동태 썼어요. 요거 좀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이들은요, 덜 주의가 분산될 겁니다. 그리고요, spend, 어머, 동사를 또 썼어. 그죠? 더 많은 시간을 그들의 활동에 써요. 왜 동사를 두 번이나 썼죠? 그리고라는 애가 있으니까 삼총사 가능하지요. 그리고 더 많이 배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거지. 그치? 됐어요? 아, 자. So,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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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ur job! 우리가 할 일이에요. 그것이 우리가 할 일이에요. 근데 잠깐만 읽어놓고 그게 뭔지 몰라. 그러면 뭐야? 아, <laughs> 가짜죠. 뒤에 있는 애가 진짜죠. to부정사가, 그죠? 우리의 job입니다 하고 쉼표 쉼표는 또 괄호 한번 쳐주세요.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서 support their attention, 그들의 주의력을 도와주기 위해선 우리가 뭐 해야 돼? Find, 찾아주는 거죠. Right balance, 적절한 균형을 찾아야 되고 여기 단어 조심해야 됩니다. 정반대되는 단어가 나오겠죠. 이거와 이거 사이의 균형이니까요. 그죠? 그래서 첫 번째 단어 누가 나왔냐? Excessive decoration. Excessive 단어 철자 조심하세요. 과한, 지나친, 지나친 장식과 요거의 완전 반대말. Absence, 완벽한 부재, 존재하지 않음. 장식이 완전 존재하지 않음, decoration이 완전 존재하지 않음. 이 사이의 균형? <laughs> 그지, 균형? 네, 잡아줘야 돼요. Excessive decoration과 완전히 decoration이 없는 것 사이에 균형을 좀 잡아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 요런 단어들도 여러분 막상 출제하잖아요. 어려워요. 어렵다고. 정신 바짝 차려야 된다고. 선생님이 출제될 수 있는 포인트 다 가르쳐줬잖아. 선생님이 가르쳐주지 않은 데서 나오면 욕을 하라고. 나쁜 사람아 이렇게. 가르쳐준 것만 맞아도 여러분들 일 등급, 이 등급은 제가 약속드릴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어휘 완전 정복이라고 해놨죠. 얘는 어휘를 좀 잘 볼 필요가 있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럴 수 있어. 내가 이거 좀 노파심에 이런 얘기인데 봐봐.
여기까지는 과하게 시각적 자극받으면 나빠요, 나빠요, 나빠요죠. 여기서부터는 뭐야? 반면이야, 반면. 자극이 없으면 좋아. 이것도 뭐야? 어, 그러니까 우리가 자극을 없애줘야지잖아. 그래서 마지막 두 토막은 문장의 성격이 같아. 성격이 같으면 이러는 친구들이 있어. 얘를 먼저 써도 될 것 같고요. 얘를 먼저 써도 될 것 같아요. 라고. 허, 왜 착각하는 친구도 있어요. 다시 다시 다시. A하고 B하고 C가 있는데 얘는 갑이라는 내용이야. 얘는 을이라는 내용이야. 얘는 을이라는 내용이야. 그런데 여기에 만약에 여기에 그러나 이렇게 돼 있어. 제시문은 갑의 내용이고 그럼 제시문 다음엔 당연히 일로 가야지. 아, 같은 내용이니까. 그 다음 여기 여기 이 주, 중에 누구로 가야 돼? 그러나 을이다 을이다 해야 돼. 을이다 그러나 을이다 해야 돼. 상식으로. 그치. 일로 간다면 일로 가야지. 방향이 전환됐잖아. 그러나 이런 말로 다시 말해 내가 차를 일로 몰고 가다가 일로 꺾으려고 그러면 깜빡이 켜고 들어가야 되잖아. 이게 깜빡이야. 그러니까 이런 논리가 이런 어떤 뭐라 언어적인 논리가 부재한 사람도 있어요. Absence of the knowledge, absence of the logic <laughs> 이런 친구가 있다고 환장하는 거예요. 자기는 아무렇게나 써도 글이 될 것 같아. 어, 네가 그래서 문제인 거야. 요대로 풀어주세요. 노파심에 여기까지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